국방장관 직무대행님, 군복 및 군용장구 단속 법률을 개정을 하는데요.
예.
우리가 군용장구가 어떻게 쓰이는지 이것에 대해서 명확하게 용도가 지정되어 있죠.
예, 군용 장비는 다 그 용도가 지정되어 있습니다.
그렇죠?
예.
예, 특히 그 직무대행께서는 수방사령관 하셨기 때문에 특임단의 임무와 그들의 군용 장구에 대해서 잘 아시고 계실 것입니다. 그런데 김현태 특전사 707 단장이 헌법재판소와 국방위원회에서 이 군용 장구에 대해서 거짓말을 했습니다. 즉 2월 6일 헌법재판소에서 국회에 가지고 갔던 케이블 타이는 사람 묶는 용도는 절대 아니고 문을 봉쇄하는 용도라고 했습니다. 이거 맞습니까? 코브라 케이블 타이 문 잠그는 용이에요? 잠깐 나와보세요. 조금 앞으로 나와도 돼. 괜찮아. 자, 이겁니다. 요 앞에 까만 거 보이시죠? 이게 코브라 케이블 타이예요. 이거 뽑아 보여주세요. 저겁니다. 저걸로 문 잠글 수 있어요? 이게 특전사 전용 미제 코브라 케이블 타이에 이게 문 잠글 수 있어요? 그 다음에 저쪽 왼손에 들고 있는 거 일반적인 케이블 타이예요. 저거 707이 들고 왔던 거예요. 자, 저런 장구에 대해서 수방사령관으로서 특임대 다 이끌어 보셨는데 거짓말 마구 해도 되는 거예요? 자, 갖고 와봐요. 이게 당겨지는 거예요. 이렇게. 이거는 무슨 문을 잠궈요? 빠집니까 이게? 빠져요? 예? 이걸 가지고 헌법재판소를 능멸해? 하나 더 줘봐요. 아니 이렇게 마구제비로 능멸해도 되냐고요. 줘봐 하나 더.
저 마이크 끄세요.
아니
마이크 끄세요.
이게 말이 되냐고요 이게.